안녕하십니까. 기초과학연구소에서 운영하는 유튜버 씨줄과 날줄입니다. 오늘이 6월 8일 월요일입니다. 자, 제2-1강 코로나 바이러스의 백신 치료와 신체 면역력의 중요성이라고 했습니다. 왜 2-1강이라 그랬느냐? 본 강의는 제2강에서 다룬 코로나 바이러스를 포함한 바이러스에 대한 이해력을 높이고 백신 치료법에 대해서도 잘 이해하도록 한다라는 건데, 무슨 얘기냐면 2강에서 얘기할 때 이 2강에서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간단히 다뤘습니다. 그렇지만 거기에 대한 어떤 백신 치료법이라든가 그 다음에 바이러스의 어떤 그 구조라든가 그 다음에 이 바이러스의 어떤 작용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건 2-1강에서 바이러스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고 그 다음에 현재 그 개발 중인 백신 치료법에 대해서도 이해하고, 그리고 좀 더 나아가서 이런 그 백신 치료법보다도 우선해야 될 게 뭐냐, 우리 신체가 어떤 면역력을 높이는 거, 이게 보다 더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맨 마지막에 가서 신체 면역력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균과 바이러스의 차이. 바이러스와 세균, 즉 박테리아의 차이. 박테리아는 대부분 하나의 세포로 이루어진 작은 생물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세포의 형태를 갖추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핵이 있고 세포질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세포질을 둘러싸고 있는 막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막 내부에는, 즉 세포질 안에는 리보솜, 리소솜 같은 작은 소기관들이 있어서 물질을 활용해서 대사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죠. 그래서 얘는 스스로 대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숙주 같은 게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박테리아는 섬모와 꼬리, 편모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 있는 게 아니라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는 거죠. 그래서 대략 크기가 1에서 2 마이크로메타 정도인데 1마이크로는 10의 마이너스 6제곱미터죠. 그러니까 100만 분의 1. 1m를 100만 조각 낸 거죠. 그 정도 크기고, 바이러스는 작게는 20에서 30 나노고 크게는 100나노미터입니다. 박테리아 크기 50에서 100분의 1. 1나노미터는 10의 마이너스 9제곱이죠. 그래서 그렇게 본다면 어쨌든 박테리아보다는 약 50분의 1에서 100분의 1만큼 더 작습니다. 훨씬 더 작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전자현미경으로 밖에 볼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우측 상단에 있는 저 붉은색 그림 저거는 그냥 코로나 바이러스를 그냥 형상화해서 만든 모형인데 하여튼 저렇게 생겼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는 그 내부에, 막 내부에 핵산이 있는데 RNA 혹은 DNA가 있는데 DNA도 한 가닥밖에 없습니다. 원래 DNA는 두 가닥이지 않습니까? 근데 한 가닥입니다. 그래서 DNA가 있는 바이러스가 있고 RNA가 있는 바이러스가 있는데 이 RNA를 핵산으로 가지는 바이러스가 훨씬 더 변이를 잘하고 뭡니까? 그 살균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핵산 이외에 이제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지만 방금 얘기했던 대로 핵 같은 게 없기 때문에 세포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핵이 없고 소기관이 없다 보니까 물질 대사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혼자서는 생존할 수 없으니까 뭐야? 반드시 숙주, 즉 달라붙어서 뭡니까? 먹이를 뺏어 먹는, 그러니까 먹이를 제공해줄 숙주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뭡니까? 기생 생물이기도 하죠. 자, 세균을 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세균, 지금 그 진핵세포와 원핵세포인데, 진핵세포는 핵이 막으로 둘러싸여 있는 거고, 원핵세포는 핵이 막으로 둘러싸여 있지 않고 그냥 세포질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왼쪽 같은 경우는 뭡니까? 선모와 편모가 있습니다. 그 막은 뭡니까? 외막, 세포벽, 세포질막 세 부분으로 나눠져 있죠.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는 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장균, 그람 음성균입니다. 그리고 세균은 이 정도로 하고 넘어가죠. 자, 바이러스. 지금 이 그림은 코로나 바이러스 전자현미경으로 관찰한 겁니다. 이게 미국 보건원에서 발표한 건데, 지금 평균 이 크기가 평균 100나노미터, 즉 머리카락의 500분의 1 정도 크기라고 합니다. 이걸 확대시켜 놓은 건데, 왼쪽에 지금 그림을 좀 더 확대시켜서 그려놓은 것 중에서 세포 막 주변으로 둥근 작은 원들이 보이죠. 저게 돌기입니다. 그러니까 코로나 바이러스 세포 막으로부터 못처럼 솟았죠. 외부로 솟았는데, 우리가 스파이크라는 건 뭡니까? 운동선수들의 신발 보면 밑에 못처럼 튀어나온 걸 스파이크라 그러죠. 그래서 이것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경우도 세포 막으로부터 못처럼 솟았다 그래서 스파이크라 그러고, 이 전체적인 모양을 보면 왕관 모양이다 그래서 라틴어로 코로나라고 이름을 붙인 겁니다. 자, 코로나 바이러스 그림이 다양한데 그냥 간단하게 보는 게 편리할 것 같아서 가장 간단한 그림을 한번 선택해 봤습니다. 자, 붉은색으로 태어난 게 스파이크 단백질이고, 삼각형 모양이 membrane glycoprotein입니다. 막 당 단백질. 그러니까 당과 단백질이 결합한 형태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envelope protein, 즉 외막 단백질 혹은 봉투 단백질이라 그러는데, 이 단백질 같은 경우는 뭡니까? 그 하나의 숙주에서 또 다른 숙주로 옮겨갈 때 안에 있는 내부에 있는 막 내부에 있는 유전 물질, 즉 RNA를 보호하기 위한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모든 그 바이러스가 이 봉투 단백질, 즉 외막 단백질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가지고 있는 게 많은 거죠. 자, 그 다음에 안에 세포 막 내부에 보면 RNA가 있고, RNA를 둘러싸고 nucleocapsid protein이라는 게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막이 있는데 RNA를 또 둘러싸는 막이 있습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 방금 얘기했다시피 외막 단백질이나 그 다음에 외막 단백질이 이 내부를 충분히 잘 보호해 주지 못할 경우도 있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RNA를 한 번 더 보호해 주기 위해서 nucleocapsid protein이라는 걸 두고 RNA가 보호를 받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보면 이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경우는 뭡니까? 막이라든가 전체적인 구조를 보면 굉장히 취약하죠. 그런데 잘 살아남는다. 그거 뭐냐? 변이를 잘하기 때문에. 원래 자기가 약할수록 어떻습니까? 변신술이 뛰어난 거죠. 그래야 살아남을 수 있으니까. 사람 같은 경우도 완전 무장을 하게 되면은 어떻습니까? 굉장히 힘이 세지겠죠. 무장을 하고 있으니까 웬만한 적은 다 물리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무장을 하지 않고 무기도 제대로 갖추지 않다. 그러면 뭡니까? 피해 다녀야 되죠. 그러면 그만큼 변장술이 뛰어나야 되죠. 이 코로나 바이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스스로는 힘이 약하기 때문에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환경이 변함에 따라서 굉장히 변이, 즉 변장을 잘하기 때문에 그만큼 어떤 면에서는 얘를 살균하기가, 처리하기가 그만큼 어렵다라고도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변이를 하는데, 그럼 변이와 돌연변이는 어떠냐? 변이라는 거는 그 스파이크 단백질, 튀어나온 단백질에 있어서 그 아미노산, 그 중에 한두 개의 아미노산만 다른 걸로 바뀌더라도 얘는 성질이 달라지는 겁니다. 왜냐하면 단백질에 있어서 아미노산이 한두 개가 달라지면 전혀 특성이 다른 단백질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돌기 단백질에서 만약에 ABCD 4개의 그 아미노산을 이루어졌다 그러면 그 중에 B가 빠지고 E가 들어가게 되면 이 둘은 서로 특성이 다른 단백질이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돌기 단백질뿐만 아니라 어떤 그 코로나 바이러스에 있어서 뭐 막이라든가 그런 데서도 이 단백질이 변화를 하겠지만 코로나 바이러스에 있어서 가장 큰 특징이 돌기라 말입니다. 그래서 이 돌기 단백질의 변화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 변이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다고 보면 됩니다. 자, 바이러스의 돌연변이. 자, 돌연변이는 뭐냐? 스파이크 단백질이 아니라 안에 내부에 있는 핵산 RNA의 유전 물질이 바뀌는 겁니다. 그럼 그 중에 예를 들어서 유전 물질 지금 UCC, GUC, ACU 3개 중에서 중간 거가 GUC가 CAG로 바뀌면 전혀 다른 성질의 유전 물질이 되는 거죠. 이와 같이 RNA의 어떤 성분 자체가 변화하는 것을 돌연변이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변이와 돌연변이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돌연변이 같은 경우는 뭡니까? 완전히 이전과는 다른 성질의 바이러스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녀석들을 처리하기가 더 힘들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변이나 돌연변이 종류가 많을수록 백신 치료로 백신을 이용해서 치료하는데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 그렇다고 모든 변이나 돌연변이를 치료할 수 있는 백신을 다 개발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변이가 즉 변종이 많다는 건 그만큼 백신 치료법이 어렵다는 걸 말해주는 겁니다.
자, 세포막의 구조. 이제 일반적인 뭐 동물세포인데, 자, 세포막 사이사이에 붉은색의 단백질이 박혀 있습니다. 그런 단백질에 탄수화물 사슬이 붙어 있는 게 있고 사슬이 없고 transport protein, 즉 뭡니까? 물질이 왔다 갔다 하는 통로 단백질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통로 단백질 중에서도 위에 같이 게이트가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고 있는 게 있습니다. 위에 거는 게이트가 없고 아래 거는 게이트가 있습니다. 게이트가 있다는 얘기는 뭡니까? 문을 열고 닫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필요할 때는 열어놓고 필요 없을 때는 닫고. 그러니까 물질이 많이 이동해야 될 경우에는 열어주고, 그 다음에 뭐 적게 많이 이동할 필요가 없다, 급하지 않다 그럴 때는 닫아놓고 있겠죠. 이거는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물질 교환이 일어나니까. 어쨌든 그 통로가 전 두 가지 다른 형태의 통로가 있다는 걸 아시고, 이거는 마치 우리 신경세포에서 나트륨 펌프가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고, 그 다음에 거기에다 보면 게이트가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죠. 그 신경세포에서. 그래서 바로 그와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런 게이트를 통해서 물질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물질은 다 정해져 있습니다. 물만 통과하는 aquaporin이 있는가 하면 K 플러스 그 포타슘 채널, 즉 이런 그 칼륨 플러스, 뭐 그러면 Na 플러스 이런 특정한 물질만 그 통과시킬 수 있는 거죠. 그 각각의 그 통로에 따라서. 그러니까 한 통로에 여러 가지 물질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한 통로에 한 가지 물질만 왕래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했습니까? 이 세포막을 선택적 투과성막이라는 말을 붙였습니다. 그런데 이 인지질 이중층 사이사이에 콜레스테롤, 그림에 보면 붉은색 사각형으로 표시해야 되는데 콜레스테롤이 끼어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쟤네들이 중간에 끼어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 쟤가 커지게 되면 세포 양쪽으로 볼록하게 튀어나오겠죠. 그래서 우리가 미안한 얘기지만 좀 그 비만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살 보면 막 볼록볼록하게 튀어나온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볼록볼록하게 튀어나온 경우가 바로 저 그 세포막 중간에 콜레스테롤이 많이 끼어서 세포막이 많이 벌어지다 보니까 그와 같은 현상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저게 많을수록 결국 뭡니까? 몸의 어떤 물질대사, 신진대사 활동이 원활하게 일어나는데 방해를 하게 된다, 그 얘기입니다. 자, 그럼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가 세포 내부에 어떻게 침입하느냐? 방금도 얘기했다시피 각각의 그 단백질 통로를 통해서 들어갈 수 있는 물질은 정해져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뭐 물도 있고 칼륨도 있고 이런 특정한 물질이 있는가 하면 효소, 그 중에서 ACE, 안지오텐신 전환 효소라는 게 있습니다. 이 안지오텐신 전환 효소도 통로가 따로 있죠. 그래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경우는 물이나 칼륨 같은 그런 특정 원소들은 작고 또 걔네들과 결합을 할 수 있는 그 결합력이 약합니다.
특히나 이런 물질들은 이온성이 강하기 때문에 그런 이온성 물질은 많이 피하죠. 그러다 보니까 안지오텐신 전환 효소라는 저 효소, 즉 단백질에 달라붙어서 제가 들어가는 통로를 따라서 몰래 숨어 들어가는 거죠, 세포 내부로. 그래서 한두 녀석만 안으로 세포 안으로 들어가면 어떻게 하면 그 안에서 복제를 일으켜서 수백, 수천 개의 코로나 바이러스를 만든 다음에 세포 밖으로 뚫고 나오게 되죠. 왜냐하면 이미 그 세포는 죽게 되죠. 안에서 세포가 가지고 있는 단백질을 활용해서 자기들이 많이 복제를 하면 복제한 만큼 세포 내부의 물질은 파괴되겠죠. 그러면 막이 당연히 세포막이 쉽게 파괴될 거고, 그렇게 해서 밖으로 뛰쳐나오게 되면 그 세포는 완전히 죽게 되겠죠. 이와 같이 죽는 세포가 많으면 결국 그게 우리 생명에 영향을 미치게 되겠죠. 어쨌든 제가 들어갈 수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통할 수 있는 통로가 세포막에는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막을 통과할 수 있는 물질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그 물질을 따라 들어가는데 그 물질이 ACE2, 즉 안지오텐신 전환효소 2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백신 치료법 어떻게 활용을 하나, 치료법을 이제 백신 치료법을 활용을 하는데, 자, 안지오텐신 2 효소를 활용한다 그랬어요. 그러면 이 안지오텐신 효소와 결합하는 것을 못하게 하든지 아니면 안지오텐신과 비슷한 물질을 만들어서 가짜 물질을 넣어준 다음에 그 가짜 물질과 결합하게 하게 되면 결국 세포 안으로 못 들어가겠죠. 왜냐하면 그 가짜 호르몬, 가짜 안지오텐신 호르몬은 어떻게 됩니까? 세포벽을, 세포막을 통로를 통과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세포 그 통로 단백질이 인식을 하기 때문에 들여보내주질 않죠. 그래서 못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가짜 안지오텐신을 만들어서 넣어주거나 아니면 안지오텐신과 결합하는 것을 방해하는 두 가지 유형의 백신이 현재 개발이 활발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방금도 얘기했다시피 바이러스 백신 개발은 어렵다 그랬어요. 왜냐? 변종이 그만큼 많기 때문에. 그랬죠. 그럼 백신이란 뭐냐? 백신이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외부에서 항원, 병원체가 들어왔을 때 우리 몸이 그 병원체를 막는 항체가 이미 생겨서 걔를 잡아먹는 거나 파괴시키는 거죠. 그렇듯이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뭡니까? 미리 몸에 어떤 항체를 만들어줄 필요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항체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미리 우리 몸에 들어오거나 우리한테 큰 피해를 입힐 수 있는 그 병원균이나 바이러스를 잡아가지고 그 바이러스를 아예 죽여버리거나 안 그러면 아주 약한 놈으로 그 힘을 뺀 다음에 우리 몸속에 집어넣어주죠. 그러면 우리 몸속에서 얘를 인식을 하고 거기에 맞는 항체를 만들겠죠. 그러면 그런 항체가 우리 몸에 많이 쌓여 있게 되면 똑같은 병원균이나 바이러스가 들어오게 되면 우리 몸에 있는 만들어진 항체가 걔를 물리치는 거죠. 이렇게 만드는 게 바로 백신입니다. 자, 그럼 그런 백신들 중에서 자, 어떤 병원균이 들어왔을 때 그 병원균이 가지고 있는 어떤 독성만, 아주 몸에 해를 미치는 독성만 없애게끔 해주는 그 백신은 감쇄 백신이고, 아예 그 들어오는 바이러스나 병원균을 잡아 없애버리는 게 불활성 백신입니다. 물론 이제 상태에 따라서 감쇄 백신을 쓸 수도 있고 불활성 백신을 쓸 수도 있겠지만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경우는 뭡니까? 죽었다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양성 판정을 받았다가 다시 이제 음성 판정을 다 받아서 다 나았다고 생각하는데 퇴원했다가 며칠 있다가 다시 양성 판정을 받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죽었던 게 다시 살아날 수도 있고 우리가 인식 못하는 사이에 숨어있던 게 기어 나올 수도 있는 거죠. 뭐 그렇게 본다면 감쇄 백신도 중요하겠지만 아예 생존하지 못하도록 그 생명을 끊어버리는 불활성 백신이 어떤 면에서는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이 지금 그 바이러스 같은 경우는 백신을 만들기 어렵다는 것은 아까 변종이 많기 때문에 그렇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그 변종은 왜 생기느냐? 아까 얘기했죠. DNA가 한 가닥이 있거나 안 그러면 RNA로 이루어져 있는 바이러스들 때문에 그렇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DNA 같은 경우는 한 가닥이라 하더라도 쟤는 유전물질로 그 스스로 변화할 수 있는 힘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DNA 바이러스보다는 RNA 바이러스가 훨씬 더 변종이 많습니다. 쟤는 수시로 자기가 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그 코로나 바이러스도 RNA 바이러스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백신을 만들기가 그만큼 힘든 겁니다. 자, 어쨌든 바이러스가 변이를 그만큼 많이 한다, 즉 변종을 많이 한다는 것은 그만큼 백신 개발하기가 어렵고, 그 다음에 그 치료법을 찾기가 굉장히 힘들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가장 효과적인 바이러스 백신은 어떤 거냐? 코로나19가 처음 발병한 장소가 중국이었습니다. 중국 우한 지방에서 작년 11월에 발생해서 우리나라에 12월에 들어갔고 이렇게 이제 들어왔는데, 지금 현재 전 세계적으로 번지고 있는데, 지난 4월 20일 날 중국 국립생물정보센터에서 발표한 내용을 따르면 세계 약 1만 종류 이상의 변이가 발생했고 그 중에 4,300여 개의 돌연변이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돌연변이가 변종이 많을수록 각각에 맞는 백신을 개발해야 되기 때문에 이 많은 종류의 백신을 다 개발하기는 힘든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 손 친다 하더라도 4,300개의 돌연변이 다 백신을 개발하기는 힘들겠지만, 그래도 백신을 하나 개발하면 그 하나의 백신으로 치료할 수 있는 돌연변이가 뭐 수십 가지, 뭐 수백 가지를 할 경우라 하더라도 어쨌든 4,300여 개의 돌연변이를 다 치료하는 데는 굉장히 많은 종류의 백신이 필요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런 많은 종류의 백신을 개발하기란 쉽지 않고 어떤 면에서는 사실상 불가능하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뭡니까? 지금 곧 겨울이 닥치면, 추위가 오면 독감과 함께 제2차 팬데믹이 닥칠 수 있다라는 게 결국 세계적인 학자들의 많은 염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뭐냐면 백신을 다 개발할 수, 그 치료약 백신을 개발하기까지 시간이 걸리고 그 사이에 사람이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가 지금 그런 감염증들의, 즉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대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뭡니까? 우리 몸의 면역력을 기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면역력, 즉 이런 외부 병원균을 물리칠 수 있는 어떤 힘, 저항력을 기르는 거죠. 그럼 그걸 어떤 식으로 기르느냐? 세균이나 바이러스를 그러니까 바이러스보다는 특히 세균 같은 경우에 그 항생물질, 항균물질 같은 경우는 이 세균도 단백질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외부에서 어떤 강한 전기적인 힘을 가하게 되면 그 막이 찢어지거든요. 그러면 이 바이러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는 세균보다 훨씬 약하기 때문에 어떤 백신 말고 어떤 그 얘를 처리할 수 있는 어떤 그 살균할 수 있는 물질을 넣어줬을 때 이 물질이 바이러스가 가진 단백질 어떤 막과의 상호작용에 의해서 막을 파괴시켜 버리면 얘는 금방 쉽게 죽을 거란 말입니다. 아까도 봤다시피 굉장히 막이 취약하죠. 봉투 단백질이 있었고 봉투 단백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RNA를 보호하기 위해서 다시 핵 외막 단백질을 갖고 RNA를 보호하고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RNA를 보호할 수 있는 막이 두 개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막이 있지만 그만큼 취약하기 때문에 이 어떤 면에서는 이 바이러스 막 같은 경우는 쉽게 파괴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기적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바이러스 막과 전기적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물질을 찾아서 이 물질을 활용해서 이 바이러스를 처리하고 치료할 수 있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은 원리에서 본다면 우리의 체질이 바뀌게 되면, 즉 체질이 바뀌게 된다는 얘기는 뭡니까? 우리 몸의 어떤 그 흐름, 예를 들어서 혈관을 통해서 흐르는 피가 원활하게 잘 흐르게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피 속에 굉장히 많은 영양물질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럼 그런 영양물질들이 다 전기적인 성질을 띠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 혈관 내부를 막 열심히 움직일 때 어떻겠습니까? 이런 전기적인 성질을 띈 이온물질이 움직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혈관을 따라서 전기가 흐르겠죠. 그러면 이런 그 전기가 흐를 때 혈관 내부에 어떤 방해하는 거, 뭐 콜레스테롤이나 이물질이 적으면 적을수록 그 맑은 피들이 원활하게 잘 흐를 거 아닙니까? 그러면 맑은 피들이 원활하게 흐를수록 우리 그 혈관을 따라서 전기적인 어떤 작용 자체가 원활하게 잘 일어날 거란 말입니다. 그러면 그런 전기적인 작용이 원활하게 잘 일어나면 어떻습니까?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까 막 자체가 굉장히 취약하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몸을 흐르는 이런 물질들의 전기적인 작용에 의해서 바이러스가 가진 막이 쉽게 뭡니까? 파괴될 수 있기 때문에 저 생각은 바로 체질을 개선함으로 해서 우리가 우리 몸을 흐르는 어떤 이런 혈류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영양소들에 의해서 발생하는 전기적인 에너지가 훨씬 더 강해질 수 있다. 그러면 그런 강해진 전기적인 에너지에 의해서 이런 바이러스의 막 같은 거는 쉽게 파괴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체질을 개선시킴으로 해서 몸에 흐르는 전기 에너지를 상승시킬 수 있고, 그로 인해서 우리가 바이러스를 물리칠 수 있는 저항력, 즉 면역력을 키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체질을 개선한다는 건 뭡니까? 맨 먼저 이런 어떤 그 얘기를 인식을 하고, 아, 체질을 개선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어떤 인식이 들면 우선 사고와 우리 정신이 바뀌어져야 되겠죠. 그래서 바뀐 어떤 사고와 정신을 바탕으로 해서 음식 종류, 즉 먹는 음식 가리지 않고 골고루 먹고, 그 다음에 적당한 양을 먹으면서 운동을 해서 에너지를 그 몸 안에 지방이나 이런 게 끼지 않도록, 쌓이지 않도록 먹은 만큼 운동을 통해서 제거시켜 주게 되면 몸의 에너지가 충분히 잘 뭡니까, 흐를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면역력이 강해진다는 얘기죠. 운동선수들 보면 어떻습니까? 운동선수들 병을 앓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죠. 이런 자살한 병들, 질병들, 이런 어떤 전염병에 어떤 이런 그 저항력이 굉장히 뛰어나죠. 이 사람들은 뭡니까? 굉장히 활발히 움직이면서 운동도 많이 하고 먹은 음식을 충분히 소화하기 때문에 실제로 운동을 많이 하는 사람들은 보면 살찐 사람이 없어요. 온몸이 근육이지. 이와 같은 걸 봤을 때 우리가 음식의 양을 조절하고 그 다음에 골고루 먹으면서 먹은 음식에 의한 그런 각종 여러 가지 안 좋은 물질들이 체내에 쌓이지 않게끔 또 운동을 통해서 충분히 소모를 해주면 몸의 모든 신진대사가 원활하게 잘 움직이면서 뭡니까? 그 몸에 흐르는 전기적인 에너지들이 잘 흐르면 그만큼 그런 에너지들, 전기적인 에너지가 상승하고 그로 인해서 바이러스와 같은 이런 것들을 충분히 좀 그 물리칠 수 있는 저항력을 키울 수 있고, 그럼으로써 결국 면역력이 강화될 수 있다라는 게 저 생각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그런 어떤 그 약에 의존하기보다도 우선 우리 스스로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걸 찾아서 좀 더 능동적인 대처를 하고 그 다음에 약의 도움을 받는 것이 올바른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그 저 얘기에 대한 인식을 하신다면 당장이라도 생각을 좀 바꾸어 먹고 약에 의존하기보다도 뭔가 스스로 좀 견딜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게 더 중요하지 않나, 이걸 분명히 인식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보약만 먹는다고 오래 사는 게 아니죠. 보약도 먹지만 때로는 몸에 해로운 것도 먹어줘야 몸이 긴장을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라는 건 많은 학자들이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보약만 먹는다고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가 적당히 먹고 운동을 해주는 것 자체가 좋은 거다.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신진대사나 이런 대사 활동이 저하되기 때문에 이런 어떤 대사작용을 활발히 하기 위해서는 몸을 많이 움직이는 것이 가장 최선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